숫자는 많지 않은데 목소리와 기는 높고 커도 좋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재명입니다. 경제폭망, 정확하게 현실을 말해주는 단어입니다. 사과 한 알 만 원, 우리가 언제 상상이나 했던 일입니까? 오십만 원씩 내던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백오십만 원이 됐습니다. 살 수가 있습니까? 우리 아들 혹시 군대 갔다가 총 맞아 죽는 거 아닐까? 대명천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이런 걱정을 해야 되겠습니까? 자식을 낳기 싫습니다. 미래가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서도 혹시 내가 친구한테 보내는 카톡 이거 나중에 문제되지 않을까? 혹시 내가 지금 전화하는 거 누가 도청하고 있지 않을까? 혹시 친구들하고 계모임 하면서 대통령 흉 좀 봤다가 이거 압수수색 당하는 거 아닐까? 웃기는 얘기 같지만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까? 어떻게 수십 년 동안 국민들의 피와 눈물로 만들어온 이 나라가 이렇게 단 이 년도 안 된 이 기간에 이렇게 망쳐질 수가 있습니까? 이렇게 퇴보할 수가 있습니까? 지금 대통령이 전국을 다니면서 무슨 간담회인가 뭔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거 평소에 하지 왜 선거 때 이러는 겁니까? 이런 걸 과거에는 다 관권선거라고 지적했습니다. 집권 여당 당시 야당일 때 이런 거 두고 가만 놔뒀겠습니까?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느냐? 무역수지가 전 세계에서 이백 몇 등으로 떨어지는 이런 황당한 상황이 몇 달 만에, 아니 일 년도 안 돼서 벌어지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이런 상황에서 그 알량한 행정 권력을 가지고도 이렇게 단기간 내에 나라를 뒤로 후퇴시키는데 입법권까지, 국회까지 그들이 장악하고 나면 과연 이 나라의 시스템, 제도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아예 제도와 시스템까지 통째로 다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.
결코 방치할 수 없습니다. 방치해서도 안 됩니다. 지금의 상황은 매우 엄혹하고 이번 총선은 그야말로 이 나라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. 퇴행을 막고 그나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만들어 가려면 이번 총선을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세상의 변화를 바라고 그리고 퇴행을 찬성하지 않는 모든 국민, 모든 세력들이 힘을 합쳐야 합니다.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고 하는 우리 모두의 꿈, 그리고 지금보다 더 퇴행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우리의 사명감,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가능한 일입니다. 그래야 이 책임을 이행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향해 가자고 하는 목표는 동일합니다. 다만 어떤 방법으로, 어떤 길로, 어떤 시기에 갈 것인지가 약간씩 다를 뿐입니다. 목표는 같고 방법과 과정이 다를 뿐이기 때문에 이 윤석열 정권의 이 폭주와 퇴행을 막고 이 나라가 그래도 진보하는 나라임을, 전진하는 나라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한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지금이 바로 이 순간이 그 힘을 합치는 순간입니다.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국민의 더 나은 삶, 이 나라의 희망과 미래를 향해서 뜻을 같이 하는 모두가 이번 총선에서 손을 맞잡고 이겨내는 첫 출발점, 바로 더불어민주연합의 출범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저는 이 정권이 무능하다는 거 우리 국민들이 다 압니다. 무도하다는 거 우리 국민이 다 압니다. 그리고 무책임하다는 거 다 압니다. 그런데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국민의 삶에 무관심하다는 것입니다. 이런 어려운 상황이 벌어져도 대체 국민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기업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건지, 재생에너지를 확보하지 않으면 이 나라 경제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수출 대기업들이 해외로 생산기지를 다 옮겨갈 수밖에 없어서 조만간 심각한 경제 구조적 위기가 온다는 사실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. RE100 같은 거 몰라도 된다. 이렇게 지금 뻔뻔하게 얘기합니다. 관심이 눈곱만큼이라도 있었다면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번 총선에서 이 윤석열 정권의 이 무도하고 무책임하고 무지하고 무능하고 거기다 무관심까지 한 이 엠무 정권이 결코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힘을 합쳐서 꼭 보여줍시다, 여러분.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시민사회, 제 정치 세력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다짐을 드리면서 좀 길게 말씀드린 거 용서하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